안녕하세요, 빡동입니다. 오늘 호치민에서 둘째 날이고요. 지금 방금 막 점심을 클리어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호치민에도 웨이크보드를 탈 수 있는 빠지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 합니다. 제가 올 여름에 빠지에 빠져가지고 되게 조금 열심히 타러 다녔었는데 여기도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거기가 열려 있을지 닫혀 있을지 몰라요. 그냥 한다고 얘기 듣고 페이스북으로 봤어요. 근데 오늘 운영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빠지에 가보려고 이제 바이크 타고 가고 있어요. 이제 그랩 바이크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랩 택시도 있고 바이크도 있어요. 동남아에서는 이제 바이크 택시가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오늘 처음 타봤습니다. 그랩의 카드 등록도 다 하고, 그래서 되게 편한 게 카드로 바로 돈이 빠져요. 등록해놓은 카드로. 그래서 동이 원화로 계산해서 빠져요. 그래서 타고 가면 됩니다. 가볼게요. Go go. 아, 근데 저는 한국에서 스쿠터 운전자거든요. 근데 여기서 스쿠터 몰고 다니려면 자신 없어, 솔직히. 너무 많고 신호도 거의 안 지키고 진짜 개판이에요. 사람도 안 지키고 차도 안 지키고 오토바이도 안 지키고 혼돈의 카오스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막 가는 거야. 아, 나 못할, 못할 것 같아. 어, 자전거도 있어, 자전거. 이렇게 타고 사만 이천 동이야, 사만 이천 동. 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거리에 비해서. 와, 여긴 뭐야? 오 층 아파트 되게 좋은 게 있네. 거의 한국 같네, 한국. 아, 여기 롯데마트가 있네요. 어, 롯데리아, 롯데마트 다 있어. 여기 한인타운인가봐. 제가 가는 곳이 푸미흥인데 거기가 한국인들 많이 있다고 듣긴 했어요. 그래서 거기 갈수록 되게 이제 한국스러운 게 있는 것 같아요. 롯데마트까지 있는 거 보면. 이미 베트남에 지에스 이십오 씨는 엄청 많아요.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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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제가 한국에서 찾아봤을 때 이 근처 어디에 빠지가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있을지 모르겠네. 근데 뭔가 있을 것 같은 분위기긴 해. 강가가 있으니까. 근데 뭔가 저런 유람선만 다니고. 근데 어떤 블로그 분이 쓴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일단. 아, 없으면 큰일인데. 여기까지 와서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나는 여기 와서 만약에 없으면은 뭐라도 하면 되겠지 하고 왔는데 여기 진짜 뭐라도 할 게 없어. 그냥 주거단지야, 사람들. 뭐 그냥 택시비 이천오백 원 오토바이로 드라이브 했다 생각하고 해야지. 일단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있을 것 같아. 왠지 예감이 좋아. 날씨가 개좋거든 지금. 춥지도 너무 덥지도 않은 날씨. 있었으면 좋겠다. 가격도 쌌으면 좋겠고. 야, 뭔가 있을 것 같아. 저기 보트 같은 게 막 보여. 강가니까 당연한 건가? 여기 뭐야, 되게 좋아 보이는 레스토랑 같은데? 아, 무대도 있고. 아, 근데 예감이 좋아. 빠지의 행색이 아닌데. 와, 저기 건너에 있는 것 같은데 건너가려면은 배 타고 건너가야 되나 봐요. 아씨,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또 가서 또 보트 타야 돼. 아, 커피 한 잔 먹고 갈까? 근데 저기 뭐 시끄럽고 한국 빠지보다 더 핫한데? 근데 빠지가 맞는 것 같아. 보드랑 스키 끄는 배가 딱 있어요. 저기 보니까. 여기는 배만 타는 데인 줄 알았는데 그냥 유람선 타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는 거라고 합니다. 우리 배를 타고 건너가면은 웨이크보드 탈 수 있는 데가 있는 것 같고, 이거는 무료래요. 공짜래요. 그래서 이걸 타고 한번 저 건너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많이 걸었다. 아, 덥네. 메콩강 구경하세요. 근데 물 색깔 똥물. 베트남 빠지 레스토랑이네. 근데 보트 써있는데 뭐라 써있지? 제발 제발 운행해라. 근데 운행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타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거든. 노랫소리. <laughs> 진짜 현지다 여기는. 어, 도착 도착. Hello. Hello. 자, 여기 뭔가 잘못 온 것 같다. 뭐지? 결혼식장 같은데 여기? 한번 물어봐야겠다. 결혼식 같아, 결혼식. 내가 볼 때 아닌 것 같은데? 웨이크보드 못하나 저거. 여긴 어디? 나는 누구? 개판이야. 와, 여긴 어디지 진짜. 쉽지 않다. 아, 웨이크보드가 타고 싶을 뿐인데 뭔가 놀이방도 있고. 어, 없나? 저 뒤돌아 돌아가는 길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밥이나 먹고 가야 되나? 아저씨가 노래 부르고 있어.
아, 진짜 개 좋아했는데 이게 뭐야. 결혼식장이야. 내가 보기에 게, 결혼식 피로 현장. 뒤에 방갈로도 있네. 일단 저기 건너서 가는 방법을, 아, 옆에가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옆에 못 가나? 매우 당황스럽다. 아, 저기 너무 복잡해서 지나가기도 미안해. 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여기는 한국처럼 상시 운영이 아닌가 봐요. 뭔가 예약하고 해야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그래서 오늘 못 할 것 같아요. 없네, 아예 사람이 상주하고 있는 사람이. 여기 그리고 막 피로 현장 같은데 계속 노래 부르고 뷔페처럼 밥 먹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보트는 보이거든요. 배 끄는 보트. 근데 끌어줄 사람이나 뭐 이런 운영을 하고 있는 게 하나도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아, 그래도 직원 한 명이 친절하게 설명해줘서 다행이에요. 안 판다. 어, 포기 포기. 아깝다. 그래도 뭐 언제 메콩강에서 유람선 같은 보트 타보고 이런 데 와보겠어. 좋네. 저기 나룻배도 타는 사람도 있고. 그냥 나 여기서 맥주나 마시고 갈란다. 어, 너무 더워서 맥주나 한잔 하고 가야겠어. 어른들도 먹네. 어, 저건 뭐지? 내 타이거랑 저 타이거랑 다르네. 나는 왜 작은 호랑이야? 내가 큰 호랑인데. 아, 웨이크보드 타고 싶었는데 운영을 안 하나봐. 어, 더워 뒤지겠네. 맥주나 마시고 가야지. 그래도 여기 베트남은 이렇게 엄청 큰 얼음을 동동 띄워준다. 어, 와이파이도 풀이네. 좋네. <laughs> 나 남의 결혼식장 같은 데 와가지고 맥주 먹고 있네. 피로연이야, 피로연. 이거 보니까. 망했지만 재밌다. 이건 역시 여행. 오늘 한 건 무엇인가? 빠지 찾다 끝남. 결국 못 찾고 끝남. 아, 여기 뭐 한인타운 같아. 막 한국 음식점도 꽤 있고, 막 한국어로 무슨 아산병원도 있고 이것저것 있네. 여기 좀 돌아다녀 봐야겠어. 그래도 저기 부이비안 거리는 어제 가봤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좀 돌아다녀야겠어. 근데 이게 진짜 합리적인 소비 맞아. 웨이크보드 못 탔으니까 맥주 두 잔 정도면 십분의 일 금액이야. 십분의 일 금액. 세 잔 먹어도 되겠네. 세 잔. 세 잔까지만 딱 먹고.
노래 좋네. 내가 내가 남의 초대받지도 않은 결혼식 올지 몰랐다. 어, 진짜 친절해. 얼음 녹을 때마다 바로바로 와서 채워주고, 아, 진짜 대박이야. 저는 저기서 맥주 다 먹고 나왔고 숙소 가서 좀 쉬다가 나오겠습니다. 빠지를 못 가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름 재밌는 추억 쌓았어요. 이제 한국인들 아무도 안 오는데 와가지고 맥주도 마시고 재밌었습니다. 빡동의 호치민 빠지 찾기는 여기서 끝!